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주일 밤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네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너 맘도 연약하냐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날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위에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 해 동안 살아온 것이 다 주님의 손길로 주의 능력의 팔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여기까지 하나님의 선하게 인도하셔서 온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낮에 봤던 말씀, 은혜스러운 말씀이었죠. 자, 사무엘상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구약성경 사백십팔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페이지 사백십팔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시작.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진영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 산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론까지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오늘은 여호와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송년 예배 잘 들으셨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험한 세상에서 여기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셔서 아무 탈 없이 왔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큰 은혜입니다. 또한 제가 낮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은 한 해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교회를 섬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새초부터 새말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최대한의 노력과 헌신과 또 기도와 열심을 통해서 여기까지 새물결 교회가 왔으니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요, 여러분 덕분이라. 진실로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성도 여러분 가정과 범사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낮에 드린 말씀 중에 조금 더 드리고 싶어서 본문 다시 잡았습니다. 낮에 제목이 뭐였죠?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뜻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신 방법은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여호와의 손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을 지켜주었습니다. 적들을 막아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호와의 손이 여러분을 지켜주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까요? 오늘 그것을 다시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칠 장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블레셋과 싸워 크게 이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 우상을 버리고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도다 라고 회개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만 섬기로 작정 결심합니다. 그들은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께 쉬지 않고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어린 양을 가져다가 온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번제 드렸습니다. 그 틈을 이용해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습니다. 아무런 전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보나마나 싸움에 또 지게 생겼습니다. 블레셋은 철제 무기로 무장했습니다. 사무엘상에 보면 블레셋과 전쟁하는데 이스라엘의 오직 왕자인 요나단만 칼 들고 나머지는 칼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블레셋은 철제 무기로 무장했습니다. 골리앗 보세요. 완전 무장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무장 별로 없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무장된 군대와 쳐들어온 전쟁 준비된 군대와 비해서 이스라엘은 아무런 준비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만 찾고 있습니다. 또 그 싸우기 전날 밤 전날 그들은 하루 종일 금식했습니다. 금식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러니 무슨 싸움이 되겠습니까? 싸우나 마나 결과는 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께서 쳐들어오는 블레셋 군대에게 큰, 큰 뭘 보냅니까? 성경에 보십시오. 자, 큰 우레를 발하여 큰 우레를 보냈습니다. 우리말로 쉽게 하면 큰 벼락을 쳤습니다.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미스바에 모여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어린 양 잡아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런 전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셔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쳐들어온 블레셋 군대에 큰 벼락을 때려버렸습니다. 여러분 벼락 맞아보십니까? 벼락 맞으면 큰일 나죠. 벼락 맞은 현장 본일했습니까? 저는 시골에서 봤습니다. 갑자기 그냥 벼락이 하늘에서 번개가 오르락 쾅쾅 하면서 번쩍거리더니 벼락을 때리는데요. 시골의 큰 나무가 그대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한 나무가 벼락에 맞으니까 순식간에 그냥 부러져 버렸습니다. 야, 벼락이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쳐들어온 블레셋 군대에 큰 벼락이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군대는 혼비백산했습니다. 그 당시 것이 하늘에서 노했다. 하늘이 노해서 우리에게 벼락때리는 것이다 생각하고 무서워 벌벌 떨면서 전혀 싸울 그냥 힘이 없이 다 도망가 버립니다. 그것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블레셋에서 벼락 때렸다. 용기 백배 가지고 힘을 내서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블레셋 군대를 다 진멸해 버렸습니다.
이것을 성경 말하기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사람을 막으셨다고 합니다. 십삼 절 다시 볼까요? 십삼 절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았다. 그들이 얼마나 놀랬던지 사무엘이 산 날 동안에 다시 그들은 감히 이스라엘을 쳐들어올 엄두를 못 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자주 쳐들어와서 농사 지으면 뺏어가고 가축을 뺏어가고 또 쳐들어와 잡아가서 노예로 삼던 블레셋 군대가 이날 여호와의 큰 우레 벼락을 맞은 뒤론 감히 이스라엘 군대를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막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전능하신 분의 손입니다. 우리 할머니 손은 약손입니다. 그렇죠. 우리 어릴 때 배가 아프면 할머니가 배, 배를 살살 만져주면 안 아픕니다. 그래서 할머니 손은 약손입니다. 여호와의 손은 전능하신 손입니다. 전능하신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을 막아주니까 감히 이스라엘을 블레셋이 더 이상 쳐들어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회개하고 기도한 자를 위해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손은 어린 양 잡아서 온전한 예배 드린 곳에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그들 지켜줬던 것입니다. 우린 회개하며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손이 우리도 지켜주시고 우리도 막으시고 하나님의 놀란 은혜를 우리에게도 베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코로나십구가 걱정입니다. 오늘 천 명 약간 못 나왔지만 또 걱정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이때를 맞이해서 회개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의 손이, 전능하신 여호와의 손이 대한민국을 코로나로부터 건져줄 줄로 믿습니다. 주 여호와의 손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 주옵소서. 북한 김정은의 침략 위협으로부터, 또는 중국의 어떤 압제로부터, 다른 나라의 고통으로부터, 전염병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면, 온전한 예배드리면 하나님의 손이 대한민국을 지킬 줄로 믿습니다. 또 전능하신 여호와의 손이 여러분 가정을 지키시고 사업장 지키시고 자녀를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손은 기도하는 곳에, 회개하는 곳에, 예배 드리는 곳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스가랴 칠 장 보면 여호와의 손이 많이 나, 아니, 에스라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많이 나옵니다. 그들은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고향 땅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머나먼 길입니다. 곳곳에 적들이 방해를 합니다. 바벨론 군대가 방해를 합니다. 이방인들이 방해합니다. 그때 그들이 그곳까지 예루살렘까지 안전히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의 선하신 손이 저들을 막아주었고 지켜주었기 때문에 그들은 돌아올 수 있었다고 성경 기록합니다. 에스라 칠 장 보십시오. 에스라 칠 장 구 절 봅니다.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그 머나먼 길을 그들이 무사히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지켜주고 적을 막아 주었기 때문에 무사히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선한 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여러분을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또 어, 칠 장 이십팔 절을 말합니다. 에스라 칠 장 이십팔 절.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의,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느니라. 여호와의 손이 함께 하시면 내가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한 온전한 예배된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손이 힘을 주어서 여러분이 주의 일을 잘 감당하고 사회일 잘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주의 손은 복음을 전하는 곳에 함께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일 절 봅니다. 한 절 더 보죠. 에스라 팔 장 이십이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스라 팔 장 이십이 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선을 베푸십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찾으면 주님 우리 찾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을 펴사 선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여러분을 도와주기를, 여러분 사업장 지켜주기를, 자녀 지켜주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하는 곳에 함께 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스데반의 핍박 때문에 흩어진 집사님들이, 성도들이 여러 곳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 중 일부가 안디옥에 이르렀습니다. 거기서 헬라인에게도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 기뻐하셔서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돌아오도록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 주의 손이 함께 하셔서 그들을 감동하게 해서 예수를 믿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으로 주 예수 복음 전하는 은혜가 임하면 거기에 주의 손이, 주의 능력의 손이, 주의 선한 손이 함께 하셔서 그 상대방 굴복시키고 예수 믿게 해서 복음이 전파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저희는 송년주일 예배를 드렸고 이제 송년주일 밤 가정예배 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를, 우리 손이 아니라 여호와의 손이 우리를 도울 수 있을까요? 어떤 이 손의 능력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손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선하신 손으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도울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을 바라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그때 주의 선한 손이, 능력의 손이 함께 하셔서 적들을 막으시고 문제를 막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가정 지켜주시고 사업을 지키시고 우리 자녀들 지킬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선한 손이 여러분 평생 동안 지키고 보호하셔서 마침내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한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할 줄 믿습니다. 여호와의 손은 선한 손입니다. 능력의 손입니다. 그 손이 여호와께서 그 능력의 팔로 여러분을 붙들고 있습니다. 날마다 주와 함께 주와 함께 찬양하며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한 주간 복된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가정예배 다시 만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송년 주일 밤 가정예배 또 드리게 하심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에벤에셀 여기까지 주님 인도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여호와의 선한 손이 우리를 붙잡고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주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칠 장 사무엘상 칠 장 말씀처럼 이방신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믿기로 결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사모합니다. 그동안 하나님 대신 다른 것 찾던 것을 회개합니다. 뜨겁게 기도합니다. 온전한 예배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손을 붙잡으시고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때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라엘 땅이 회복되어 있습니다. 평화 임했습니다. 우리도 주의 손 붙잡고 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회복되, 회복되게 하시고 삶의 평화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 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를 붙잡으시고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손 놓지 말고 갑시다. 아멘. 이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코로나로부터 구원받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대통령과 정치인들 그리고 어, 의료진들 축복하셔서 이 코로나십구를 빨리 극복하도록 축복하시고, 특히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이제 의사들이 빨리 치료제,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해서 우리 백성들 코로나 두려움에서 구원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들에게 주의 선한 손으로 인도하시사 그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되도록, 안정되도록, 성장하도록 도와주셔서 많은 일자리가 생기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새물결 가족들 직장과 직장과 가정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내년에도 우리가 더욱더 믿으며 살게 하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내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에벤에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음을 감사합니다. 뒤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인도하심이었고 주님의 축복이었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남은 인생도 여호와의 손으로 저희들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평화 누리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직장을 축복하소서. 우리 가정을 축복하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이 평안하도록 도와주옵시며 자녀들도 주께서 지켜서서 믿음의 디모데 같은 자녀가 양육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밤 가정예배 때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